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코더 불기를 할 건데 악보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기다리세요.
알겠어?
먼저
응? 응? 언니 어딨어? 언니 없다. 응?
로쿠노.
지번이 일어나서 C 나오는 이 중에 C가 안 나오고, 똥도 나오고 똥 나오고.
제가 오늘은 첫 번째 지금 제가 배운 거 먼저 했을까요? 이거는 영상에 올라갈 거, 이것은 저 이거 봄 하겠습니다.
응, 집에서 있었어?
실수했어. <laughs> 죄송해요. 다른 걸로 넘어갈게요. 이거 다 아시나? 그러면 제가
아, 그런 거야?
지금 29명이나 28명 된다면 30명이 된다면 제 얼공을 할 거예요.
아,
응원해주세요. 아름다운 세상 가겠습니다.
혼자 해야지 돈 많이 벌지. 혼자 하면 힘들잖아. 이사님, 이장님, 응? 이사님. 이거 뭐야? 이지원이를 어디서 가져왔어? 응? 이거 언니잖아, 언니. <laughs> 이거 언니잖아, 언니. 언니, 이지원.
사과를 비싸다. 1,000원 하나.
그게 1,000원에? 안 돼요, 안 돼. 이제 그만 먹어요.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먹어. 옳지. 잘 먹는다.
아니야, 아니야, 이제 다음 거. 이건 2편은 내일 2편 할 건데요. 그럼 여기까지 하고 2편은 이걸 하고 환희의 손가락 가을기 밥도둑은 어려우니까 밥도둑하고 3편에는 재즈 모음곡 저 이거 안 배웠는데 지금 어느 정도 하고 있어요. 그럼 안녕, 2편에서 만나요.